김땡땡 여사께서 오이를 수확하겠습니다. 따단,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아, 오이. 지난주 일요일 날 왔다가 물 주고 갔으니까 월, 화, 수, 목 4일 만에.
네. 네, 4일 만에.
오늘이 목요일이 맞나요?
네.
4일 만에. 자, 오이를 첫 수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짜잔, 짠, 짜잔.
짠짜란, 짜란, 짠짜란, 촉!
짜잔, 짠, 짜잔. 짜잔. 네.
근데 2, 3일 뒤에 왔을 때 얘를 먹기에는 너무 노각이 되지 않을까요? 얘도 자를까요?
야!
아유, 잘라요. 아하.
야, 너 마음대로, 야, 아유, 좀 그래도 너무.
아니, 오이는, 오이 자르는 건 내 맘이지.
형부! 아니, 형부, 언니가, 형부, 이거 봐요.
짠짜란 짜잔, 짜란 짠 짜잔.
이거 잘랐는데?
괜찮아요.
하하. 예, 못 먹어.
두루루루.
아, 너무 노각돼서.
두리리리리.
네, 짜잔. 그거 하지 마.
아우, 얘는 너무 예쁘다. 보세요. 요거.
일자로 곧은 아이.
그렇지. 심지가 곧은 아이지, 얘.
응, 그렇지. 이게 조금, 아, 누나는 조금 그렇지만.
그럼, 심지 곧은. 그럼 야는 뭐 물이 좀 단수가 그랬나 봐요.
네, 갑시다.
이게 너무 예쁘네요.
네, 예쁩니다.
오이 진짜. 이게 뭐, 이 농사가 초보 농사지만, 농부지만 내가 해보니까 이게 돈의 문제가 아니라, 어?
네, 맞습니다. 오이
이 곧은 오이의 심지처럼, 응?
곧은 심지.
응. 자연과 함께.
네, 이제 또 오이 고문이 시작되는구만.
아, 즐거워.
오이 고문이 시작돼.
그렇죠. 오이 보면
오이 고문 시작됐습니다.
우리의 건강, 아, 어떻게 이렇게,
가 올곧다.
아, 참, 올고자.
올고다. 올고든 애들.
얘도 사실은 오늘 따져, 그럴까요?
아니. 아니.
네, 의사를 존중하겠어.
아니, 오이 맛이 안 나고, 아, 좀 그렇잖아. 어? 아, 그래. 그거는 그렇지. 우리가 이번 주에 또 울진 갈 예정이 있어서.
이제 우리 박근홍 여사님 갖다 드려야 됩니다.
야, 실명, 박땡땡 여사.
괜찮아. 우리 엄마 좋아하지.
야, 그거 놔둬!
아, 일요일날 와서 따야겠다.
아, 그러면, 야, 따지 마. 그런 거는, 그건 좀.
그러네. 얘는요?
아이, 어? 아, 그건?
애매하죠?
애매해. 아, 일요일 됐어. 일요일 날 오면은 수확할 게 없잖아.
일요일날?
그러면 다 따면.
알았어.
두 개 놔둬, 그거 놔둬. 네네.
네네네네, 알겠어요.
아, 참.
이게 농사를 지을 때 또 함께하는 이들과 분쟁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안 돼, 안 돼. 오이로 지금, 오이로 서로 두드려 쎄, 안 되잖아.
안 됩니다.
좋아요?
서로.
예, 좋습니다. 아니, 진짜 이 오이 어떡하노? <laughs>
희한하네. 요 나무는 왜 없노? 금방 내가 땄나?
아니야.
아닌데.
자, 얘 갖고 가야지. 제 선생님, 김땡땡 여사 갖고 가세요.
네!
네. 근데 꽤 많은데?
아, 오늘 뭐, 이제 시작됐습니다.
오이.
아니, 근데 요 작은 키에 어떻게 이 큰 오이가 나 달리는지 진짜.
지금 마트에 오이 한 개 1,000원 정도 하던데? 또 가격 환산.
자, 지금도, 이거 10,000원 넘습니다.
네. 됐어, 됐어, 됐어.
The end, the end.
자, 자, 자. 저쪽으로. 자, 또 있어요.
주루루루루.
자, 오늘은 그러니까 일요일 날씨 봐서 살짝 들릴 때 저 끝에 또 이거 조심하고 이건 아 양반 이좀 치우래지.
이거 끝났는데요?
여기 저기는 아 없네요.
아까 땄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저기도 하나 있었어요. 네, 자, 오이 수확 다 끝났어요.